흡극 실풍 무엇을 편집한 게 날아가 버려서 속상한 단나입니다요. 뿌앵. 저도 압니다만 이번에는 인샷으로 편집했단 말입니다. 그래도 뭐 최대한 비슷하게 편집해보려고요. 네? 제가 뭘 도용했다는 말씀이시죠? 별별님이라면 무연고 유튜버이시잖아요. 근데 저는 버실개란 말이죠. 뭘 어떻게 도용을... 헉, 설마 무연궁을 도용으로 착각하신 건가요? 친동생이시라니. 어쨌든 전 안 튀어요. 어, 음, 네, 안녕하세요, 별별님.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전 별별님 무용을 썼는데 그럼 동생분이 도용을 착각하신 것 같네요. 음, 아, 괜찮아요. 오해하신 거라니 다행이네요. 응? 뭔 숙제? 아니요, 뭔 숙제 불길해. 아니, 야, 그걸 왜 지금 알려줘. 나 이번에도 숙제 못해가면 쌤이 엄마한테 전화한다고. 아, 일단 알겠어. 여러분, 여러분 급해요. 영어 할 줄 아시는 분 손발 들다 주세요. 어, 다행이다. 수보다님, 현재 왕 유형 어쩌고저쩌고 재미없는 이야기 어쩌고저쩌고. 짜, 다 했다. 야야, 넌 못했지? <laughs> 바이바이. 아, 진짜? 그래, 전, 저 학원 갔다 와서 다시 실강 끌게요. 안녕하세요. 시험 있는 줄 모르고 학원 갔다 온 단게 먹고 싶은 나라에서 온 단나입니다. 추천반 인사말이에요. 이쁘네요. 안녕하다고요. 아, 학원 갔다 왔다고요. 응? 망쳤다는 말 한 적 없고 백 점 맞았어요. 리얼 찐찐찐. 어머, 김글섭 에바. 어쨌든 제가 님보다 공부 잘한다는 뜻이네요. 구라 아니에요. 공부 더 열심히 하시길. 다다다 차단.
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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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 편방 고등편방 갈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떠세요? 댓글로 좋으면 끝, 별로면 내 마음속에 별로라고 달아주세요. 참고로 전 내용은 이 버전은 본론이 아닌 서론이랍니다. 본론은 바로 사십 명 축하입니다. 아니 여러분 너무 빨라요. 이십 명 기념 모버실을 일주일 전에 올렸는데 벌써 사십 명이라고요. 아 물론 저는 미치고 팔짝 뛸 정도로 좋아요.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요즘 영상이 다 히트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매우 좋네요. 음. 아 맞다. 다음 버실로 가기 전에 혹시 제 버실에 나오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나오고 싶은 닉네임, 약이나 상관, 상관없는지 달아주세요. 그럼 진짜 다음 버실로 가죠. 흠흠, 오늘은 만우절이니까 반모자들한테 잠난다고 장난이나 쳐볼까나. 여러분 공지할 게 있어요. 오케이, 이번 타겟은 너다. 아따, 유튜브 접어. 마지막 인사하려고. 어? 어? 뭐야? 반응 왜 이래? 아, 어. 패드로 계속할게. 기다려. 응, 개뻥이야. 응, 다 몰카였고, 많은 사람 입장 방문을 찾아줘서 너무 고맙고, 차단이시고. 여기까지 봐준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이번엔 버실 주제 추천방 만들고 링크 설명창이나 고정, 고정대에 달아놓을 테니까 많이 추천해주세요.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구독자 사십 명 감사하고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는 단나가 되겠습니다. 모두 안녕!